박하나, 깊은 네크라인 인사는 조심스럽게. 점. 배우 박하나가 이십이일 오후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 아모리스홀에서 열린 케이비에스 이 새저녁 일일구 인형의 집, 극본 김혜나 이정대, 연출 김상휘, 제작 발표회에 참석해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인형의 집은 재벌과 집사로 이중생활을 하는 금영숙, 최명길 분의 애끓은 모정으로 뒤틀어진 두 여자의 사랑과 우정, 배신을 담은 드라마다. 가족과 자신의 꿈을 위해 돌진하는 명품 캔디 퍼스널 쇼퍼 홍세연, 박하나, 분, 이 표독한 만남은 쇼핑 중독 재벌 삼 세 은경의 왕빛나 운, 와의 악연 속에서 복수를 감행하며 진실을 찾는 이야기로 이월 이십육일 첫 방송된다.